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상수 ab에 대하여 a 더하기 b의 값을 찾을 건데요. 잘 봐. 일단 차수를 보세요. 얘는 n이야. 1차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n제곱이야. 2차야. 근데 수렴을 했어. 이게 가능하려면 얘가 없어야 돼요. 분자의 차수가 더 크면 발산했겠지. 그래서 a는 일단 0이에요. 이렇게 적고 그 다음에 남아있는 거 써볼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m 마이너스 3분의 bn 플러스 7이 남았지. 이렇게 차수가 같을 때는 여기 최고차항의 계수의 b가 수렴값이라고 했죠. 그럼 얘는 요거 2분의 b가 뭐야? 수렴값이야. 얘가 2분의 b의 수렴해. 극한값이야. 그럼 얘가 뭐랑 같아야 돼? 3이랑 같아야 돼요. 2분의 b는 3이랑 같다. 따라서 b는 뭐예요? 6이 되죠. 둘이 더해주면 6이니까 4번이 되는 거야.